이십삼 번. 자, 요거는 주어진 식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래 위를 n제곱으로 나눠요. 그럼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에 이 플러스 n분의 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오인데 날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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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끝났네. 그 다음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자, 요거는 이 파이 그 다음에 적분 영에서 일까지 n분의 일 있으니까 dx고 사인 삼분의 얼마 파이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 파이에 영에서 일까지 가고 파이분의 삼에 코사인 삼분의 파이 x인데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파이에 파이분의 삼까지 해서 마이너스 육으로 그냥 한 번에 갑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육으로 가고 그 다음에 코사인 삼분의 파이 x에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그죠? 간단간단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육에 일 집어넣었다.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입니다. 영 집어넣었다. 빼기 일입니다. 응, 끝났네. 답은 얼마? 삼. 그 다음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바로 갈게요. 워낙 많은 스타일의 문제니까 일에서 사까지 가고 얘 정사각형 만드는 거니까 x분의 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로 묶어내고 그 다음에 뭐 해줄 수 있습니까? lnx 들어가고 일에서 사, 그래서 사 엘엔 사 팔 엘엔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그 일단은 그 이 친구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G-에 오 에프 제로에 속미분이 있어야 되니까 F, 에프 제로가 아니죠. 이 속미분하면 오 에프 다시 뭐가 됩니까? 제로죠. 그죠? 자, 요렇게 있어야 되고 나 이거 찾아야 되거든. 이게 얼마인지 찾아야 되는데 자, 에프 제로 하면은 일이니까 이게 G 다시 얼마? 오 곱하기 에프 다시 엑스는 뭔데? 에프 다시 엑스는 이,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니까 어, 에프 다시 오 곱하기 오의 에프 다시 제로 해주면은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십오의 G 다시 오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F 네모를 합시다. 그러면은 이의 이 네모 더하기 이 네모 마이너스 일에서 이게 오라고 가정을 할게요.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어, 요거는 십오 곱하기 그 F 네모가 오니까 요거는 F 다시 네모분의 얼마 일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의 네모가 얼마입니까? 이라는 거 알겠고, 자, F 다시 네모 해주면 이 이에 여기 있네. 이 네모 더하기 이 네모죠. 이것도 사 점짜리로 쓸 수 있는 문제인데 이 네모가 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나요? 팔 더하기 이에서 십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십오 곱하기 십분의 일 해주면 답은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어, 수열 에이엔을 뭐라고 할까요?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로 두겠습니다. 그 모든 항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A도 자연수, 그 다음에 R도 뭐다? 자연수죠. 그러면 삼의 n분의 에이엔은 따지고 보면 첫 번째 항은 삼분의 A가 되겠고, 두 번째 항은 어, 구분의 뭐 됩니까? 에이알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첫 항이 삼분의 A고 이 친구의 공비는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삼분의 얼마 R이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식에서 살펴보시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R분의 첫 항이 뭐죠? 삼분의 A죠. 그죠? 요게 얼마입니까? 사다. 그치? 그러면 음, 아래 위로 삼을 곱해주면 삼 마이너스 R분의 A가 사가 되니까 어, A는 십이 마이너스 얼마다? 사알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자, 요 친구는 뭐라고 둘 수 있냐면 그 첫 항이 에이투분의 일이죠. 에이알분의 일이겠고, 둘째 항이 에이알 세제곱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공비가 알제곱이 될 거고요. 첫 항이 뭔가요? 에이알분의 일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죠? 자, 그런데 이게 그 공비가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 이게 수렴을 하려고 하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분의 r이 일보다 작아야 되지 않겠어? 이거 쉬운데 어째 쓸 거는 사 점짜리보다 더 많은 것 같냐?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r이 삼보다 작습니다. 근데 자연수렴에 그러니까 r이 어때야 됩니까? 일 되면 수렴을 안 하겠죠. 그죠? 아, r이 얼마입니까? r이 일이거나 r이 얼마? 이거나 뭐 이 두 가지 가능하겠네. 자, 그렇게 놓는데 r 일 못 집어넣네. 이러면 죽어버리니까 이게. 그래서 r이 얼마가 돼야 돼? r이 이입니다. r이 이면은 a가 얼마야? a가 사입니다. 오이, 끝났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분의 에이알분의 일, 팔분의 일 되니까 아래 위로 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공비가 r제곱이 아니죠. R, 공비가 r제곱분의 일이죠. 그죠? 미안합니다. 잘못 봤어요. 미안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사분의 일로 가야겠죠? 음. 그래서 아래 위로 팔 곱해주면은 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답은 얼마다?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어, a가 영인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a가 영이면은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sin x 코사인 x 곱하기 이의 b 코사인 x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런데 이거 이제 적분을 해야 될 겁니다. 적분을 어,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에 dx 해주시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어, 그 이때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뭐 되는데요? sin x, 코사인 x, a가 영이니까 곱하기 이에 뭐 됩니까? bx에 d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아, 이게 b 코사인 x죠. b 코사인 x. b 코사인 x인데 b 코사인 x를 뭐라고 하자? t라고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b 사인 x가 dx 해주면 뭐 되죠? dt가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얘는 영에서 b 코사인 x니까 요건 b겠고 요거는 영 되겠고, 그 다음에 음, s, 그 다음에 c가 b분의 t죠. 그죠?
괜찮고, 그 다음에 e의 t 있을 거고, dx가 뭔데? dx가 마이너스 bs분의 dt죠. 마이너스 bs분의 dt 이렇게 되니까 이거 ss 날라가고 마이너스 b제곱분의 일에 뭐 되죠? 영에서 b까지 하면 플러스로 바꾸고 tet 이렇게 되어서 결론적으로 여기가 티 마이너스 일의 이티겠죠. 요걸 미분하면 이렇게 넘어가겠죠. 이 정도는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영에서 b까지 하고, 그 다음 뭐 있습니까? b제곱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집어넣어 주면은 어, 비 마이너스 일에 이의 b제곱 요까지 괜찮고, 영 집어넣어 주면은 더하기 얼마? 일 됩니다. 그러면 b제곱분의 일에 비 마이너스 일에 이의 b제곱 더하기 일이 그게 누구하고 같아야 된다고? 얘하고 어때야 됩니까? 같아야 되는데 이때 a가 영이니까 b제곱분의 일 빼기 뭐가 됩니까? 이 이의 b제곱이 되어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 보시면은 어, b제곱분의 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겠고, 괜찮죠? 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비제곱, 이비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일이 영, 이비, b 플러스 일 빼기 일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이게 그 b가 뭐죠? 이분의 일 혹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두시고, 두 번째 이제 b가 영인 경우, b가 영인 경우는 에프엑스는 사인 코사인 곱하기 이의 a sin x입니다. 그러면 음, a sin x를 그걸로 둘 거니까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 dx 해주시면은 이렇게 있겠고, 자 봅시다. 보시면은 <clears throat> a sin x를 t로 치환하면은 어, dx a cosine x는 dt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적분인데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a이고, 그 다음에 어, dx는 a 코사인분의 dt겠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코사인이 있겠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날라가고 a분의 dt고, 그렇죠. 그 사인이 a분의 t죠. 그래서 이게 a분의 t겠고, 그 다음에 누구 있었습니까? 여기 이에이에스 있으니까 e의 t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러니까 얘는 a제곱분의 일 밖으로 빠져나가고 어떻게 됩니까? 영에서 a까지 어, 역시 t에 e의 t 있는 거고, 그러면은 티 일에 e의 t 있는 거고, 영에서 일까지 어, a까지 적, 미, 적분을 하실 거고, 그래서 a제곱분의 일에 a 마이너스 일에 e의 a, 그 다음에 영 집어넣어주면은 역시 뭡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똑같이 되겠죠. 그죠? 비슷하게 나오네. 그지? 음. 글자가 알잖아. 성격 깔끔한 거. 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게 이제 뭐하고 같아야 돼? 이번에는 A, B가 영이니까 a제곱분의 일 빼기 어, 이의 a 이렇게 되니까 결론적으로 요번에는 음, 마찬가지입니다. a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됩니까? a제곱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의 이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은 제로니까 이에이 a 플러스 일 빼기 일 이렇게 가주시면은 요때는 a가 얼마? 이분의 일이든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럼 a 빼기 b 영에서 이분의 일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일, 영에서 이분의 일 빼면 아, 여기는 이분의 일에서 영 빼면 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에서 영 빼면 얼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따라서 a 마이너스 b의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에서 영 빼는 경우겠죠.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났네. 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은 표시를 해볼까요? 요 길이를 K라고 하겠습니다. 요 길이를 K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름, 반지름이기 때문에 수선을 하나 내리면 여기도 똑같이 뭐가 되죠? 세타죠. 그럼 여기가 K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도 K 코사인 세타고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이 케이 코사인 세타겠고, 그 다음에 이등변이니까 이게 이 케이잖아. 그래서 요 길이가 뭐가 되겠어? 요 길이가 이 케이에서 이거 빼주는 거니까 요 길이가 이 케이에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뭐가 되나요? 세타라고 놓을 수 있겠고, <clears throat> 와 같이 표시하자. 이렇게 두시고 괜찮죠? 이 상태에서 어, 코사인 세타라는 거는 어떻게 됩니까? 두 배의 이 케이, 이 케이, 사 케이 제곱에 그 다음에 어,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합쳐서 팔 케이 제곱, 음, 팔 케이 제곱 마이너스 비씨, 비씨 길이가 얼만데? 비씨 길이가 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서 사가 됩니다. 요게 코사인 세타고, 음, 어, 양쪽에다가, 그럼 이게 정리가 되면은 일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이 케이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따라왔습니까? 그러면 그 뭐죠? 그러니까 이 케이 제곱분의 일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 이분의 일이 케이 제곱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케이 제곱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두십니다. 그 다음에 이고, 그 다음에 준식의 값은 육십 곱하기 limit 세타가 영불로 갈 때 어떻게 됩니까? 세타분의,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죠? 뭐 할 수 있냐면은 어, 봅시다. 요 길이가 이 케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요 길이가 뭔데? 요 길이가 K죠. K. 요 길이가 K죠. 제곱될 거고, 요게 파마세니까, 사인 파마세니까 그대로 사인 뭐 해주면 됩니까? 파마세, 파마세니까 사인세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건 날아갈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이 케이 제곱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일인 셈이네. 그러니까 이게 육십 곱하기 이분의 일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어, 그럼 이걸 이미 이때 이렇게 써버리는 게 낫겠다, 그죠? 굳이 이렇게 이분의 일까지 찾아낼 필요 없고, 이게 일 주고 여기가 이 되게끔, 그치? 그럼 편하지, 그치? 일이고 이분의 일, 육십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정답은 얼마? 삼십. 요거는 다라고 적어주시면 완벽한 서술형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써주세요. 자, 그 다음. 자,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뭐 뻔한 얘기죠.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겠고, 일단은 이게 x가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얘는 양수로 가고 무한대 양수로 가고 얘는 이의 무한대분의 일로 갈 겁니다. 그럼 이의 무한대분의 무한대 하면 밑에가 힘이 세죠? 초월함수가. 그래서 얘는 영 뿔로 갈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얘는 여전히 플러스 무한대로 가지만 어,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자, 무한대에다가 이 무한대 팍 솟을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근데 그 값도 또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 대충 이런 사이즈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x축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값은 어떻게 되냐면, 자, f-x를 해보면 이 순전 스키마 싸움인데 이 문제는 이런 형태 기출에서 몇 번 보셨어야 됐어. f-x는 음, 앞미분 이엑스 더하기 a의 이 마이너스 x, 뒷미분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의 이의 마이너스 x. 그래서 마이너스의 이의 마이너스 x의 어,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b 마이너스 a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값은 최대, 최대 두 개까지 표시할 수 있죠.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값 두 개 아니면 안 되죠. 다른 얘기 안 할게. 충분히 이 정도 인식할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스토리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지점을 알파, 이 지점을 뭐라고? 베타라고 두겠습니다. 어, 선생님, 근데 그래프상 이것도 가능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자, 요 지점을 알파라고 하고 요 지점을 베타라고 하고, 이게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극대극소가 나와야 되니까 이 지점을 뭐라고 할까요? 감마라고 하고 이 지점을 뭐라고 하자? 델타라고 하겠습니다. 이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당연히 여기가 영 될 때니까 마이너스의 a 플러스 이겠고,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델타는 그거는 이 차 방정식 이 위쪽에서 에프엑스가 영 돼야 되니까 어차피 얘는 영 안 되잖아. 이 마이너스 x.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는 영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감마 더하기 델타는 마이너스 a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a를 더해주시면 합이 삼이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a가 뭐가 아닙니까? 정수가 아니야. 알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래서 어, 요렇게밖에 그릴 수가 없고, 그러면은 접할 때는요. 접할 때는 괜찮죠? 접할 때는 접할 때까지는 알파하고 어, 베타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접할 때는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올라가거나 접하는 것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점선으로 해서 하나 더 그려놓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얘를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두겠습니다. 괜찮죠? 그죠? 음. <clears throat> 음, 이거와 같이 표시하자. 표시하자. 알겠습니까? 음, 서술형을 위한 과감한 생략. 자, 그러면 그리고 나서 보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이쪽, 이쪽에서 영이 나와야 되니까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얼마입니까? 어, 합이 삼이라 그랬죠. 그죠? 삼 되겠고, 그래서 a가 얼마다? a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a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음, 요렇게 하나 쓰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 번 케이스 잡겠습니다. 이 번 케이스는 뭐냐면 이게 극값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사에이씨, 사의 b 플러스 일이 어떻습니까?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b 플러스 일이 어떻습니까? 사분의 구보다 작아야 되고 b가 사분의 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번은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얘는 반대로 어떻게 돼야 됩니까? 해가 중근이거나, 어차피 이쪽은 영이 안 나오니까 이쪽에서 생각해야 돼. 해가 중근이거나 아니면은 해가 없거나 그래야 되죠. 그래서 판별식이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어때야 됩니까? 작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b가 사분의 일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조건에 의해서 b는 정수니까 b는 얼마? 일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입니다. 따라서 어, 에프십 해주면은 뭐 됩니까? 십 집어넣어주면 백에서 십 빼면 구십, 구십일에 뭐가 되죠? 어, 이의 마이너스 십 제곱이니 p는 얼마다? 구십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쉽게 내준 삼십 번이죠. 그죠? 이런 건 암산도 돼요. 그죠? 자, 그 다음.